안녕하세요. 딸아이 둘 키우며 주말 부부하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신랑이 오는 날인데 일이 많아 내일 온다고 해서 세 명이서 저녁 먹고 있어요. 김장할 때 저는 수육 먹었는데 신랑이 못 먹어서 삶아놨는데 속상하네요. 근데 고기가 장작불에 떼서 삶은 거랑 집에서 삶은 게 맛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큰 가지가 한 입 먹고는 외갓집에서 먹었던 수육이 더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입맛은 다 비슷한가 봅니다. 토요일 점심이에요. 신랑이 오전에 도착해서 같이 순댓국 먹으려고요. 전 요 순댓국이 참 맛있더라고요. 입맛 까다로운 신랑도 먹어보고 맛있다고 하네요. 추운 겨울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데 둘이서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녁에 신랑 좋아하는 갈치조림이랑 달걀탕 했는데 친구 만나러 나간다네요. 좀 일찍 말해주지. 아우. 찰밥 언니와 신세계 백화점에 왔어요. 다음 주 제 생일인데 조카가 립스틱 선물을 주네요. 참 기특해요. 색깔 교환하러 아이 쇼핑도 할 겸 겸사겸사 나왔답니다. 여기 오니 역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립스틱도 교환하고 빵가게도 둘러봤어요. 예쁜 빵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 하나씩 맛보고 싶었답니다. 점심으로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찰밥 언니랑 조카가 먹어보고 맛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삭아삭한 숙주나물 넣고요. 고기 색깔이 너무 예쁘죠? 부드러운 고기에 아삭한 숙주나물 참 맛있었어요. 상추 쌈까지 대접받는 기분이었답니다. 맛있게 점심 먹고 집에 왔어요. 백화점에서 아이들 거 줄 거 몇 개 샀는데요. 엄청 좋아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둘이서 사올까봐 각자 하나씩 사줬어요. 와, 저희는 육 호를 사용할 거예요.
엄마! 엄마!
도착하자마자 배가 고파 과자 먹어요. 날이 금세 어두워졌네요. 아이들이 카라반 일 호 쪽에 곰돌이한테 간다고 신나게 뛰어가네요. 고기 구워 먹는 곰돌이가 좋아 다음번에 카라반 일 호로 예약하랍니다. 잘 자고 다음날이에요. 들고양이도 만나고 강가에 내려가 얼음같이 차가운 물에 손도 담궈봐요. 아, 차가워. 엄청 차갑네요. 아침은 컵라면으로 때우고 집으로 출발. 집에 가는 길에 맥도날드에 들러 점심으로 먹을 햄버거 사러 왔어요. 여행 당일은 편하게 버거와 감티입니다. 물건 정리하고 큰가지랑 나람지가 글쎄 좀 있으면 엄마 생일이라고 이렇게 선물이랑 카드 써서 주네요. 참 기특하죠? 큰가지 글 읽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우리 카라반 아유라, 너무너무 엄마가 사랑해. 다음날 이마트에 오랜만에 개장시간 맞춰 왔어요. 반파로 저렴하게 득템하고 필요한 거 몇 개 샀답니다. 뭐 많이 사지 않아도 쇼핑은 언제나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것 같아 즐겁습니다. 호떡이 맛있어 보여 샀어요. 모아놓으니 여러 가지도 정말 많이 샀네요.
아까 장 볼 때 농심에서 신제품 나왔다고 홍보하시길래 사와봤어요. 어떤 맛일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 점심으로 한번 끓여보아요. 이야, 국물 맛이 시원하니 참 맛있네요. 자주 사 먹을 듯 합니다. 다음 날이에요. 밀키트 청국장을 어제 이마트에서 사십 퍼센트 세일하길래 사와봤어요. 재료도 다 다듬어서 썰어져 있고 요리하기 너무 간편하고 쉽네요. 세일할 때 자주자주 애용해 봐야겠어요. 청국장이 보글보글 아주 맛있겠죠? 먹음직스럽네요. 청국장에 계란 후라이가 빠질 수 없죠. 두 개는 기본이죠. 시원한 보리차물부터 따라 마셔봐요. 청국장이랑 밑반찬 그리고 달걀 후라이까지 아주 맛있게 오늘 점심 잘 먹었습니다.
어이구, 오오오오오오, 오. 응, 응.